반갑습니다. 감성닥터 서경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코를 실로 예쁘게 만드셨던 분을 다시 오늘은 얼굴 리프팅을 한번 해보려고 모셨습니다. 지난번에 코 한 지 이제 3주?
네.
지금 불편하신 거 없고요.
네, 코는 금방 바로 편해졌고, 네.
편했던 것 같아요. 일주일간 그래도 이물감 좀 있었어요?
네, 멍도 아무래도 일주일까지는 조금 더 생겨가지고 있었는데 딱 일주일 되고 났을 때 전체적으로 불편한 거나 이런 게 했나?
네.
이래 싶을 정도로 딱, 네.
편안했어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죠?
원래 제 모습이었나?
예.
싶을 정도로 이제 그냥 그런 부분이 익숙해졌는데 확실히 콧대도 높아지고 콧망울이나 이제 매부리 이런 게 좀 사라져가지고 네.
네. 네. 매부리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 지금 정면에서 보면 하나도 안 들고 약간 측면으로 이래도 여기가 이제 살짝 높기는 하거든요, 여기. 근데 그닥 크게 못 느껴질 것 같아요. 한두 달 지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모양이 좀 자연스럽고 더 예쁘게 잡혀요. 꾸준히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코를 먼저 하니까 얼굴이 약간 퍼져 있던 게 좀 모아지는 느낌이 좀 드네. 제 눈에도.
네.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이 더 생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보면 제가 늘 여기가 좀 꺼져 보인다 그랬잖아요. 이 앞볼이. 그래서 꺼진 부위 쪽으로 앞볼 좀 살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좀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올리고 여기 이제 들어간 부위 중심으로 하고, 여기가 이제 광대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모아주게, 그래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 오늘은 그렇게 시술을 좀 하려고 그래요.
기대가 되는.
<laughs> 기대가 돼요.
<laughs>
자, 그럼 우리가 시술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합니다. 디자인은 다 했고요. 지나갈 때 그렇게 안 아프죠?
네.
뭔가 이렇게 썩썩 지나가는 느낌은 드는데 바늘이 뭉퉁한 거라서 얘는 신경 손상이나 이런 게 없어요. 되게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거든요. 여기까지 쭉 갈 거예요. 뭔가 깊이 지나가는 느낌이죠. 근육 위쪽에 우리가 스마스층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까지 이제 이렇게 올리거든요. 걔를 딱 물고 가야 제대로 좀 올라가요. 여기 이 꼬리도 좀 올라가긴 한데 하루 이틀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이제 뺄 거예요. 얘도 코에 넣었던 실 있죠. 걔랑 좀 비슷한 실인데 많이 길죠, 얘는. 그 얘기는 사람들이 하시더라고요. 계속 당기는 느낌 든다고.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 당기거든요. 위에서부터. 자, 이쪽에 하나만 더 하면 끝나거든요. 실을 이제 넣었다가 다시 그 구멍 속에서 다른 쪽으로 또 다시 들어가거든요. 그럴 때가 이제 조금 아프신가 봐요. 지금은 괜찮아요?
네. 이럴 때도 또 좀 아파.
많이 힘들면 얘기하세요. 자, 이쪽은 끝났어요. 거울 한번 보실래요? 쫙 올라갔죠.
네.
누워서도. 앞볼 보면 확실히 이렇게 좀 됐죠.
어이구, 정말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 이게?
예, 이거 실 되게 괜찮거든요. 당기는 느낌이 다른 실보다 좀 심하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확실히 옆에서도 좀 잡혀 있죠.
아, 딱, 네.
이쪽하고는 좀 차이가 나죠.
여기가 확실히 이쪽이 좀, 네.
좀 살았죠. 이 팔자도 그렇고 입체적으로 이렇게 좀 된 것 같죠. 잠깐 앉아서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하는구나.
좀 어때요? 확실히 좀 좋아졌어요?
오, 팔자주름 있는 쪽도 이렇게 좀, 네, 올라가네요.
없어졌죠? 반대쪽 할게요. 양쪽에 주로 근원실로 했는데요. 이거는 테스리프트라고 해서 실이 메쉬처럼 생긴 거예요. 양쪽을 약간 다르게 걸리긴 했어요. 앉아서 조금 한번 볼게요.
여기 했었던 게 오히려 좀 더 올라간 것 같아요.
네, 팔자나 이런 게 좀,
당겨지고, 네, 팔자 부분이 오히려 하니까는 이게 더 펴진, 완만해지고 펴진 느낌?
네, 완만해진 거, 펴진 것 같은 느낌.
네.
옆으로 좀 선이 조금 리프팅 된 것 같아요.
네. 네네. 더 리프팅 더 올라간 것 같고 여기가 좀 채워진 느낌?
약간 채워진 느낌이 살짝 그런 느낌이 좀 드세요?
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부은 거랑 막 이제 그래서 그런데 전체적으로 좀 올라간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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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가 제일 많이 눈에 띄네. 이게 저는 조금 신경이 쓰이는데, 네.
거슬렸죠? 팔자 있는 데가. 치크도 아까 할 때보다는 좀 많이 교정돼 보이는데 시간이 한 한 달쯤 됐을 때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오늘의 실 영상이 실로 리프팅을 하는 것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